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 특히 임영주 작가의 13살 말공부 내용을 좀 중심으로 해서 말의 힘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말이 특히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죠.
네, 중요한 주제죠.
자료들을 쭉 보니까 공통적으로 소통 감수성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이게 다른 사람 말이나 감정 변화를 좀 민감하게 알아차리는 그런 능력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이런 감수성 높은 분들은 상대방을 막 탓하기보다는 좀 배려하면서 대화하려고 하는데 이게 왜 아이들 관계에서 특히 더 중요할까요? 자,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
어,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점이 바로 아이들의 그 놀라운 민감성이에요. 여러 자료에서도 공통적으로 지적하듯이 아이들은 뭐랄까, 어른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요. 말에 그냥 표면적인 뜻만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감정, 또 그 의도까지 다 읽어내거든요.
아, 정말요? 생각보다 훨씬 예리하군요.
네. 그래서 같은 상황이라도 예를 들어, 아니, 왜 이것밖에 못해? 이렇게 말하는 거랑 괜찮아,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건 아이한테는 정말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렇군요. 와, 이게 그냥 의미 전달 차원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미치는 파급 효과가 엄청나다는 거네요. 특히 저는 그 자료들 읽으면서 인상 깊었던 게 아이가 좀 예민한 걸 문제로 보지 말라는 조언이었어요.
네네, 그 부분 중요하죠.
오히려 아이만의 어떤 특별한 감수성, 어쩌면 재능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보더라고요. 이걸 그럼 부모나 어른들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핵심은요, 그 비난이 아니라 이해하고 수용하는 거예요. 그 예민함 자체를 인정해주고 좀 따뜻하게 보듬어주는 태도. 그게 아이에게는 가장 큰 위로가 된다고 자료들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너는 참 이런 면이 특별하구나 하고 알아봐 주는 거죠?
그러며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말이라는 게 사실 돈이 드는 선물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가치는 정말 헤아릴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내 덕분에 엄마가 힘이 나. 야, 네가 있어서 우리 반이 정말 밝아져. 이런 긍정적인 말들 있잖아요. 이런 말들이 아이 내면을 정말 단단하게 만들고 어떨 때는 아이의 삶의 방향까지도 바꿀 수 있는 그런 강력한 힘을 지녔다고 여러 자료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도 자료 보면서 좀 흥미로웠던 지점이 아무리 이게 교육적으로 옳다, 좋은 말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아이 마음에 상처를 준다면 일단은 좀 멈춰야 한다 이런 부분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그거 참 중요한 지적이죠.
가르침보다는 마음을 먼저 읽어주는 게 중요하다는 통찰인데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게 이제 통즉불통이라는 말하고도 연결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 소통이 잘 되면 아픔이 없다는 뜻이잖아요. 진정한 소통은 일방적으로 막 지시하거나 평가하는 게 아니고요. 아이가 자기 생각이나 감정을 좀 안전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귀 기울여 들어주는 것. 그게 핵심이라고 여러 자료에서 이야기합니다.
아, 일방적인 게 아니라 들어주는 거군요.
그렇죠. 아이 말을 끝까지 좀 들어주고, 아, 네 마음이 그렇구나. 괜찮아. 우리 같이 방법을 찾아보자. 이런 식으로 공감해주고 지지해주는 말. 이런 말들이 관계의 다리가 되어주고 또 상처를 치유하는 역할까지 할 수 있다는 거죠.
와, 듣고 보니까 결국 어른의 말이 아이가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비추는 거울이 되는 셈이네요.
정확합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이렇게 종합해보면 결국 넌 맨날 왜 그 모양이니 같은 그런 낙인 찍는 말 대신에 어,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다시 해보자 라던가 와, 정말 열심히 노력했네.
네네.
그게 중요한 거야. 뭐 이런 식의 말이 아이의 자존감, 그리고 또 실패를 딛고 일어설 용기, 이걸 키워준다는 결론이 되네요.
네, 바로 그거죠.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자료들의 핵심 메시지는 결국 우리가 무심코 던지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그 무게, 그리고 가능성입니다. 특히 아이들에게 건네는 말은 더더욱 그렇고요. 우리의 말이 정말 희망을 심는 씨앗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깊은 상처의 뿌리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정말 마음에 새겨야 할 이야기네요. 그럼 오늘 나눈 내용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당장 좀 실천해 볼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어쩌면 그냥 하루에 한 번이라도 오늘도 정말 애썼다. 이거 해줘서 고마워 같이 좀 구체적인 칭찬이나 격려를 건네는 것부터 시작해 볼 수도 있겠고요.
네, 아주 좋은 시작이죠. 작은 실천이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지금 당장 여러분 곁에 있는 누군가에게, 어쩌면 아이에게 어떤 말의 선물을 의식적으로 한번 건네보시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